뭐임, 누구 거 빠는 거임?
몰라?
시노농 고추.
헉.
와, 쟤 남자인 거 인정했다.
시노농 25cm 주지.
야, 방금 그거 빨리 클립 따라, 씨발.
시노가 자기 주지는 25cm라 해가지고.
20이어도 개노농보다 작네. <laughs>
<laughs>
아, 신호야, 신호야.
예.
그 오마카세 갔던 거 말해줘도 되냐? 이거 개꿀잼인데, 씨발.
저는 안 갔지만 그래도 얘기해주세요.
나 지금 풀죠?
아, 풀어보세요.
아니, 그니까 나랑 신호랑 다른 얘 하나랑 해가지고 세 명이서 오마카세를 갔거든? 근데 신호가 야채를 못 먹잖아. 그래서 앞에 셰프님한테 야채 빼고 달라고 해서 셰프님이 나름 배려해가지고 야채 빼고서 생선 같은 거 더 넣어서 후토마키 같은 거 만들어주고 그랬어요. 중간에 가지튀김이 나왔단 말이야. 얘는 야채를 못 먹으니까 그때 새우튀김인가를 하나 더 줬어. 가지튀김 대신에. 근데 신호가 갑자기 내 어깨를 툭툭 쳐. 갑자기 귓속말을 해. 인연이 뭐지 하고 들어보니까 나 가지튀김 좋아하는데 이지랄 하는 거임, 씨발. 아니 뭐 어쩌라고 나보고. <laughs> 그리고 초밥 먹을 때 제가 오마카세 가면 손으로 먹거든요.
평상시 시노이네.
물티슈 그거 손 닦는 용 있잖아요.
쌈디귿 리을 이응.
나 손으로 먹으니까 옆에서 갑자기 어깨를 툭툭 치더니 갑자기 나보고 귓속말로 나 젓가락으로 먹을 거야. 뭐 어쩌라고 나보고.
아니, 나는 오마카세 처음 가봐가지고 무조건 손으로 먹어야 되나 싶어서 몰라가지고 가지고 하시면은
그럼 왜 아니 먹어도 돼도 아니고 먹을 거야는 왜 말하는 거냐고.
신호농은 아직도 비행기 신발 접속한다.
아니, 아, 억울합니다.
공항에 신발 좀 찾아가라.
삐지면 가슴 만지면 풀린다고?
거기 절 보세요, 씨발.
<laughs> 가슴을
그거 왼쪽
시노농
만지는 거 아니었어?
분 절 왜 보세요?
3남매라면서 여자분만 3번인데 누가 남자분인가요? 맨 오른쪽 파라네요.
씨발 아닙니다. 여기 남자 없어요. 아이 씨발 나보지 마, 이 씹새끼들. 아이씨.
아, 신호랑 밥 먹어야 되는데.
왜?
왜?
그래야 또 저거 하는데 물.
뭘 물?
야, 얘들아, 그 신호랑 밥 먹을 때 컵 들이밀고 물 하면 물 준다?
어 진짜?
아니 맞긴 해.
이거 진짜 됨.
어떻게 물 달라는데 안 줄 순 없잖아.
근데 내 생각에는 쟤는
<laughs>
워터.
지배당하는 취향이 맞는 것 같아. 물 하니까 물 주잖아.
아니 그러면 물을 달라고 그러는데 안 줘?
아, 내가 의도치 않게 성욕을 채워줬구나.
응, 네가 그 특유의 성욕을 채워준 거지.
아니 좆까 씨발년들아.
아씨.
니들한테 친절하게 대한 일은 이제부터 없도록 할게.
쟤 저래놓고 이제 또 우리가 쟤네 집에서 술판 벌이고 그냥 가도 이제 울면서 치운다 다음날.
약간 맞아.
씨발년들. 야 이거 뭐냐?
뭐?
뭐
개화나네 진짜.
<laughs>
물. <laughs> 아니 저 아늑단 표정이 개꿀반해 씨발.
아 짜증나. 물.
뇌 빠진 것 마냥 저렇게 눈 희번뜩하게 뜨고 물 이지랄. 아, 저 소리 진짜. 아니 선생님, 그 젖병 빨 때는 마이크 좀 꺼주세요.
잡음 제거 좀 하세요.
아이,
잡음 제거 좀. 아 왜 꺽꺽대.
저 뭐 하는 거야 씨발. 뭐임, 누구 거 빠는 거임?
몰라?
시노농 고추.
헉.
와, 쟤 남자인 거 인정했다.
시노농 25cm 주지.
야, 방금 그거 빨리 클립 따라 씨발.
아, 나 이거 시노농 25cm 이거 드릴 내가 뭔 얘기하다 세 외쳤는데 시노가 자기 주지는 25cm라 해가지고
네?
맞아.
내가 25cm 들어갈까? 한 번만 박혀보게 한 번 박아주라.
<laughs> 됐고 됐고.
이제
자, 우리 합방 여기까지 하죠.
뭐야 저 새끼. 예, 그러세요.
네, 재미없어.
맘대로 하쇼.
로자야, 로자야.
가쇼.
류채경 가면은 우리끼리 얘기하자.
예.
아, 그래?
그래.
둘이 잘 사겨.
아이 씨발 그건 좀
네? 갔어.
질색해.
질색이라뇨.
근데 로쟈 작은 건 공식임.
그럼 몇 센치인데요? 몇 센치지?
한 3cm? 그럴 수도?
그거 님들이 봤어?
보여준다고?
보여준다고?
나 20cm야 개새끼야.
아 그래? 너는 그거 필요 없잖아.
지랄.
<laughs>
<laughs> 나 방금 진짜 개쩌는 드립이었던 것 같아.
아, 씨발, 물 뿜었어.
20이어도 개노농보다 작네. <laughs> 아, 25cm 내가
<laughs>
자, 잠깐만 타임, 타임.
못 이기겠다. 미안하다. 그건 안 된다.
저 얘기할 거 있어요.
왜?
그래서
뭔데?
네.
로쟈 SM 뭐 나왔다고?
난 모르겠는데?
빨리 얘기해. 씨발 내가 얘기하면 네 얘기한다며.
몰라. 몰라, 몰라. 나 그런 거 몰라.
아 빨리 얘기해.
야, 우리 합방 여기까지 하자. 야, 이제 가자.
맞아, 2시간이면 많이 했지.
나만 얘기한 거잖아. 야 이 씨발년들아.
고생했다.
그만하고 가자, 이제 우리.
야 이 씨발.
고생했다.
야
야,
바이바이.
로쟈 이 씨발년은
재밌었다. 오늘 합방 어떠셨나요,
아,
얘기하고 가.
로자님?
재밌었네요.
야 이 씨발
아, 재밌었죠?
아, 방송 할 맛이 나네.
로자년아. 아이 씨발 얘기하라고.
굉장히 나쁘지 않은 방송이었어요.
니 뭔데.
자, 그러면 하나, 둘, 셋 하면 나갈까요?
니 뭔데.
자, 바이바이.
야 이 씨발년아. 야 이 씨. 저 새끼들 죽여버릴 거야.